삼성전자하고 지금 종합주가지수의 흐름하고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볼게요. 음, 삼성전자는, 에, 삼성전자는 우상향으로 가는데 지금 최근에 이 저가가 이렇게 지지하장으로 일단 이렇게 멈춰 놓은 형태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흐름을 현재 이렇게 만들어 놨죠. 이렇게. 그러나 고점도 여전히 이렇게 내려지고요. 그러니까 이, 이 가격대, 여기 최근에 저점이었던 이 가격대 한 육만 육천 원 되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아직 삼성전자가 무너지진 않았어요. 그죠? 그런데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볼게요. 종합주가지수는 흐름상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예, 오른쪽 위에입니다. 이렇게 무너져 버렸죠. 흐름 자체가 이렇게. 그러나 이렇게 보면은 아직 여기까지는 완전히 이탈한 건 아니에요. 그죠? 이게 지금 현재 가격의 이 자리가 소위 말해 깨놓고 기술적으로 반등할 만한 위치긴 한데, 예, 섣불리 아직 이 자리를 멈추는지를 확인해야 될 겁니다. 그죠? 예, 그럼 두 종합주가지수에 강력한 영향을 준 삼성전자하고, 그러면 육만 한 이천 원 이 자리, 그 다음에 지수로 보면 지금 자리가 되겠죠. 그죠? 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란선 부분이 삼성전자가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이탈하게 되면 얘는 가속도를 붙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예, 근데 삼성전자가 여기를 깨지만 않는다면 이 범위 내에서는 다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수도 있는 자리죠. 그러니까 지금 예의주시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지금 여기를 이탈하느냐, 종합주가지수가, 아니면 삼성전자가 육만 이천 원 이탈하느냐. 또 삼성전자가 됐든 종합주가 이탈하지 않는다면 여기서 뭐 일이 이렇게 떨어지진 않을 거고, 여기서 노, 노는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나 에, 둘 중에 하나가 이제 이탈을 하기 시작하면 그 무게감을 이기지 못하고 이 저가를 깰 확률도 상당히 높아지고, 에, 삼성전자는 육만 원 아래까지 이렇게 쳐져 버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지금 내포하고 있죠. 예, 그래서 오늘이 금요일인데 이 부분이 지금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위치는 어제도 제가 종합주가지수 얘기 말씀드렸지만 섣불리 적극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은 아니다. 근데 뭐 제 방송을 꾸준히 들으신 분은 벌써 이거는 이때부터 계속 얘기한 거예요. 그죠? 새삼스럽게 없는 거죠. 근데 지금 와서 황 대표님 왜 떨어져 이렇게 하면 뒷북치는 거죠. 그죠? 네, 뭐 하루 이틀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 어떻게 되는 거죠? 이 흐름을, 수렴했다 흐름을 깨지는 이런 지점에서 제가 그랬죠. 이거 받는 거 아니다. 적극적으로 매매하는 구간은 아니다. 그죠? 여기는. 예, 뭐 계속 얘기한 거죠. 이렇게. 예, 이, 이 자리는 그리고 예견이 돼 있었던 자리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이게 흐름이 깨져버리면 다음, 다음, 다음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그 다음, 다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예, 지금 여기를 깼잖아요, 이제. 예, 그러면 다음 이 자리를 깨려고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이 자리를 깨려고, 다음 이 자리를 깨려고 하고, 순차적으로 보면 흐름이 시작했던 그런 가격대는 의미가 있죠. 당연히. 누군가가 이 저점은 강한 힘을 가진 자가 만들었겠죠. 그죠? 그래서 이, 이런 부분. 예. 그래서 저점이, 예, 이 파동의 저점이, 그리고 파동의 고점들은 대단히 의미가 있는 가격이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서 흐름이, 고점이 낮아진 흐름이 나르면 그걸 하방의 흐름이라고 얘기하고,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을 상승이라고 얘기하는데, 에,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떻다? 에, 삼성전자도 고점이 지금 낮아지는 형태인데, 대추세적인 흐름은 육만 이천 원까지 높여진 흐름이 있으니까 수렴을 하고 있는 거죠. 수렴을. 근데 종합주가지수는 고점이 낮아졌고 저점을 높여가는 과정 속에서 고점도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는 이 지점이 이미 이탈해버렸죠. 그러니까 하락의 진행이 이미 됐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는 적극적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런 고점이 낮아진다, 저점이 높아진다, 그러면서 변곡이 이룬다. 이런 개념들 보면, 예, 우리가, 예, 공부할 부분이 예, 아주 기본적으로 이런 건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육만 이천 원, 그리고 지수는 지금 거의 근접해 있는, 이제 멈춰야 되는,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가 지금 얼마 빠져 있죠? 한 이 퍼센트 빠졌죠. 예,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부터라고 하는 건 이런 정도 보면 될 겁니다. 이 저점 여기 여기 전저점. 그러니까 이, 이천삼백사십이, 그럼 지금 이천삼백육십칠이니까 에, 이천삼백사십일을 살짝 이탈하기는 되는데, 거기를 봉을 완전히 그 깨버리고 나가면, 이 자리를 깨버리고 나가면, 에, 폭락의 위험도 있다라는 거죠. 에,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의 에, 여기 이 부분하고, 에, 체크를 잘 해놓기 바랍니다. 아직은 지수는 좀 더 빠질 수는 있어요. 자, 이런 좀 체크합니다. 그러니까 매매를 적극적으로 할 구간은 아니다. 체크해 놓습니다.